내 나이 자랑쳐라. 살살 살살요. 살지 못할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 좋다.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 아따 좋다. 아 선상.
예.
근데 참 이쁜 여자들이 이렇게 많이 널렸냐?
이쁜 여자 말 조심하세요.
야! 내 눈에는 다 이쁜 여자들이다.
아, 오늘 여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 근데 박수 소리가 적다. 그 정도는 나와야지.
어르신,
왜 그려?
아, 어르신 왜 이렇게 성깔만 내세요?
야! 내 나이가 몇인데 그려?
아니, 어르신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
야, 연세 나는 그런 거 이제 안 통한다.
예?
여러분, 2026년도 내 나이가 106살이요. 애기.
아니, 106살이면 한 세대를 사시고 6년째입니다.
그리요.
할 말이 많겠어요?
할 날이 내가 책을 써도 소설책 100권은 쓴다.
어우, 어르신.
왜 그려?
왜 이렇게 큰 소리를.
야, 다 키 먹어서 그런다.
아, 아버님, 천천히 좀 말하세요. 다 들어요.
마이크 테스팅. 존경하는 우리 어르신들 인사드리겠습니다. 난스누강 하시지요.
아, 아버지 모자 벗으시면 더 좋겠어요.
야, 사나이가 나이를 먹었어도 덫을 두려야 여자들이 달라드는 거요.
아, 그래서 어르신 여친 만들려고 지금 이거 썼어요.
그리요. 나도 남자요.
아, 아버님, 인생을 어떻게 사셨습니까?
여러분, 내 인생은 정말로
왜 그러세요?
야! 울 때는 건들지 마라.
알았습니다. 예, 말씀하세요.
여러분, 아, 여러분! 환자 먹었네.
아버님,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당황스러워서 그래요.
그래요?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일송정 푸른 서른 늙어 늙어 갔어도 한 줄기.
어르신,
죄송합니다. 내가 지난 날을 생각하면 내 가슴이 후려 터져요. 황성의 터에 산이 되니 월색난 고요해 두난강 푸른 노래. 아, 박수 좀 쳐라.
아, 아버님 이름을 알려주셔야죠.
여러분, 나 106살 넘은 탁영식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직 총각이요.
아, 진짜 총각이에요?
그래, 나 결혼 안 했다.
아니, 지금까지 결혼을 못했어요.
여러분, 내가 일제강점기 때 우리 얼마나 괴로웠어. 나라와 민족을 살리려고 내가 참 남주 돌탑에서 독립운동을 했어요.
박수! 아, 진짜 그러면 독립투사예요?
그려 일송정 들은 서른 누가 들으면 노르냐?
그런데
아, 근데 해담을 낮아서 또 내가 그냥 풍산안덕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, 전쟁이 터진 거요.
그러면 아버님 혹시 고향이?
내 고향이 평양이요. 나.